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한 당신 정말 잘 오셨어요. 혹시 요즘 마음이 조금 힘드셨나요? 살다 보면 누구나 크고 작은 상처를 받게 되죠. 때로는 그 상처가 너무 깊어서 숨조차 쉬기 힘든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내가 너무 예민해서 그래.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당신이 상처를 받는 건 그만큼 마음이 섬세하고 세상의 일들을 깊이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건 연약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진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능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 상처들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마주하는 법, 그리고 마음을 따뜻하게 보듬는 작은 팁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짧은 시간이 당신에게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라면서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여기는 내 삶을 바꾸는 명언 조언, 당신의 마음을 응원하는 작은 공간입니다. 우리가 왜 상처를 받을까요? 왜 어떤 말이나 행동에 마음이 아파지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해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상처받는 이유를 조금 깊이 들여다보면 두 가지 중요한 이유를 발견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감정이입이 높은 사람들일수록 더 쉽게 상처받기 때문입니다. 감정이입이란 상대방의 기분이나 상황을 마치 내 일처럼 느끼는 능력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조금만 차갑게 대하거나 부정적인 피드백을 줘도 그것이 단순한 의견일 뿐인데도 마치 나를 부정하는 말처럼 느껴지곤 하죠. 독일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하지만 감정이 깊은 사람들에게는 이 말이 공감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들에게 상처란 단순히 견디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마음속 깊이 각인되고 때로는 평생 그 자리에 남아있는 고통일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감정이입이 높은 것이 나쁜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영국의 소설가 버지니아 울프는 이렇게 말했어요. 누군가의 슬픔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한 기쁨을 느낄 수 있다. 바로 그 감정이입 덕분에 우리는 누군가의 기쁨에 진심으로 축하할 수 있고 누군가의 아픔에 진심으로 함께 울어줄 수 있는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기대와 현실의 간극에서 오는 실망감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세상에 늘 기대를 품습니다. 내가 이렇게 노력했으니 인정받겠지. 이 사람은 내 마음을 알아줄 거야. 하지만 현실은 우리의 기대만큼 완벽하지 않죠. 그래서 종종 실망하게 되고 그 실망이 상처로 남습니다. 여기서 프랑스 철학자 볼테르의 말이 떠오르네요. 완벽은 선의 적이다. 세상에 완벽한 것은 없고 인간 관계에서도 모든 기대가 충족될 수는 없습니다. 이 사실을 알면 조금 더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죠. 그러나 상처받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처를 느낄 수 있다는 것은 당신이 인간적이고 따뜻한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영화 굿윌 헌팅의 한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로빈 윌리엄스가 연기한 심리학자가 이런 말을 하죠. 완벽하지 않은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라. 그 말처럼 우리가 완벽하지 않고 상처받기 쉬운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치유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기억해 주세요. 당신이 상처받는 건 당신이 연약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진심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마음을 닫지 않고 끝까지 느끼며 살아가려는 사람, 바로 당신이야말로 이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존재입니다. 상처를 다루는 일 정말 쉽지 않죠. 어쩌면 여러분 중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냥 참고 견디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시간이 지나면 다 괜찮아질 텐데 뭐 굳이 신경 써야 하나? 맞아요. 어떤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희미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상처도 있죠. 그 상처들은 마치 계속 덮어두기만 하는 책처럼 마음 한구석에 묵혀 있다가 갑자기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순간에 우리를 짓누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처는 억누르기보다는 안전하게 표현하고 다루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표현하지 않은 감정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몸과 마음 어딘가에 남아 우리를 더 아프게 할 수 있거든요. 심리학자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의식 속에 억눌린 감정들은 결국 우리의 삶을 통제하게 된다. 감정을 억누르기만 한다면 그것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행동이나 사고방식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감정을 안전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글쓰기입니다. 일기를 쓰는 건 정말 강력한 치유 도구입니다. 생각을 정리하지 않고도 그냥 마음속에 있는 감정들을 모조리 쏟아내듯 적어보세요. 화가 난 일, 슬펐던 일, 억울했던 기억까지요. 미국의 심리학자 제임스 페너베이커는 감정일기 쓰기가 정신건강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연구했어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속에 갇힌 감정을 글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행복감이 증가할 수 있다. 혹시 글쓰기가 어렵다면 그림 그리기도 좋은 방법입니다. 화가 피카소는 이렇게 말했어요. 예술은 마음의 먼지를 씻어주는 도구다. 꼭 잘 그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림은 그 자체로 우리 마음속에 묵혀있던 감정을 풀어내는 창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대화하기입니다. 가끔은 누군가에게 솔직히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상처가 조금씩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친한 친구나 가족에게 마음을 나누어 보세요. 꼭 그들이 해결책을 제시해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무게가 덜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요, 제가 여러분께 제안하고 싶은 특별한 아이디어가 하나 있어요. 바로 상처 기록 노트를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일기와는 조금 달라요. 하나의 작은 공책을 준비해서 지금까지 내가 받은 상처들을 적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누구에게 들었던 말이 아직도 아프다, 혹은 어떤 일이 나를 실망시켰다라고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아래에 스스로에게 보내는 작은 위로의 메시지를 써보세요. 그때 정말 많이 힘들었지만 잘 견뎠어. 괜찮아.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나아졌으니까. 이런 식으로 상처를 글로 정리하다 보면 그 상처가 더 이상 우리를 잡아끄는 족쇄가 아니라 오히려 나를 단단하게 만든 삶의 흔적이 됩니다. 소설가 헤밍웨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모든 사람에게 상처를 준다. 하지만 그 상처를 견뎌낸 사람들은 결국 더 강해진다. 그렇습니다. 상처는 우리 삶의 흔적입니다. 그리고 그 흔적을 존중하면서 다룰 때 우리는 더 단단하고 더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상처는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진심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아름다운 증거일 뿐입니다.
상처받기 쉬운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치유 그 이상입니다. 그들에게 더 중요한 건 삶을 조금 더 편안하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닐까요? 사실 삶을 변화시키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날마다 반복하는 작은 행동에서 비롯된다. 큰 변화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상처받기 쉬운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하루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고 단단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몇 가지 작은 실천들을 제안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명상이나 깊은 호흡을 추천하고 싶어요. 우리는 하루 종일 수많은 정보 속에 노출되고 정신없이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 살고 있죠. 그 속에서 우리의 마음도 끊임없이 흔들립니다. 그럴 때 잠깐 멈추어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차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철학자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진정한 힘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고요함에서 온다. 바로 그 고요를 찾는 시간이 명상입니다. 명상이 어렵다면 간단한 심호흡이라도 괜찮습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그 작은 순간이 당신을 현실의 복잡함에서 벗어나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다음은 감사일기 쓰기입니다. 영국의 작가 G.K. 체스터튼은 이렇게 말했죠. 세상의 모든 감사는 삶을 축제로 만든다. 하루에 단 세 가지라도 괜찮아요. 오늘 마신 커피가 맛있었다. 친구가 내 메시지에 따뜻한 답장을 해줬다. 오늘 하늘이 예뻤다. 그런 소소한 감사들을 적다 보면 비록 상처받는 순간이 있어도 그 하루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음을 깨닫게 됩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하루에 나 자신을 위한 작은 선물 주기입니다. 여기서 선물은 비싼 물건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산책하기, 평소에 먹고 싶었던 디저트를 즐기기, 혹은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조용한 시간 갖기처럼 작은 행복을 스스로에게 허락해 주세요.
미국 작가 마야 안젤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다. 나에게 작은 선물을 주는 일은 바로 그런 자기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변 환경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상처받는 이유가 불필요한 정보나 부정적인 사람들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루라도 SNS를 멀리하는 디지털 디톡스를 시도해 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이 정보가 나에게 진정한 가치가 있는가? 이 관계가 나에게 건강한가? 고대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외부가 아니라 그 외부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이다. 필요 없는 것을 정리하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연결될 때 우리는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하나씩 시도해 보세요. 명상, 감사일기, 스스로에게 주는 작은 선물, 그리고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하는 디톡스까지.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 변화는 당신의 삶을 조금 더 따뜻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예요. 기억하세요. 당신은 이미 그 작은 변화의 첫걸음을 내딛고 있는 중입니다. 그 첫걸음만으로도 충분히 대단한 겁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작은 위로와 따뜻한 생각을 나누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상처받기 쉬운 사람들이야말로 사실 세상에 가장 큰 빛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여러분은 깊이 느끼고 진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때때로 더 많이 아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도 바로 여러분입니다. 그 마음, 이 세상을 더 인간적으로 만들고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 제발 스스로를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상처를 받았다는 건 오히려 당신이 사랑하고 노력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세상에 당신만의 소중한 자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지나고 있다면 그게 어느 정도의 크기든 상관없이 부디 자기 자신을 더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당신은 그럴 가치가 충분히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당신답게 살아가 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웃음 한 번, 따뜻한 한마디, 그거면 충분합니다. 저도 여기서 여러분을 계속 응원할게요. 이 채널의 목적도 바로 그런 응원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 언제든 마음이 필요할 때 이곳에 찾아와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저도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참 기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따뜻하고 평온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당신을 항상 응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